안녕하세요. 오픈아이즈 스태프 김성경입니다. 지금부터 청소년을 위한 오픈아이즈 워크숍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무빙 워크숍입니다. 대한민국 어디든 오픈아이즈가 직접 찾아가서 진행하는 워크숍입니다. 오픈아이즈 스태프가 학교를 방문해 2시간 정도 뮤지컬 공연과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네, 요원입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그 믿음을 받아주셔서.
네, 여러분들도 나중에 부모님이 됐을 때.
진심과 사랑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잘 지냈어요.
마지막 10분은 진행자의 내가 만난 하나님
잘 지냈어요.
매일 밤 울면서 잠이 들었던 것 같아요.
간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빛, 생명 이런 단어를 선생님이.
그리고 아주 중요한 정보죠. 무빙 워크숍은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다음은 뮤지컬 워크숍입니다. 고즈넉한 아름다움이 있는 서울 북촌에 위치한 오픈아이즈 센터에서 진행하는 워크숍입니다. 하루 3시간, 15명에서 32명 내외의 친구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듭니다.
하나, 둘, 셋. 시작!
뮤지컬 관람과 이후 워크숍 활동을 통해 아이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해 듣습니다. 뮤지컬 워크숍도 전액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아이들과 함께 북촌으로 오실 수 있다면 지금 바로 신청하셔야겠죠?
나는 사랑받는 주세요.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었단다. 그리고 내가 너를 사랑한다.
주님.
대화가 너무 재미있었다. 우와, 좋았다. 무엇이 제일 좋았다. 행복해졌다.
마지막으로 어둠 속의 대화 워크숍입니다. 세계적인 체험 전시인 어둠 속의 대화와 함께 오픈아이즈 워크숍을 진행합니다. 100분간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어둠 속 여행을 통해 아이들은 새로운 세상에 눈을 뜹니다. 서울 북촌에 위치한 어둠 속의 대화 전시장에서 3시간가량 진행되며 이번 좋은교사 겨울방학 이벤트에 신청하시는 선생님들은 티켓비도 무료라는 사실 기억해주세요.
친구들 각자 각자에게 하나님은 어떤 존재일까? 그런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면서 살아갔으면 좋겠다.
로드마스터.
인상 깊었어요.
감사합니다. 어둠 속 주님.
준비된 선물.
느낀 점만.
무엇이 인생에 도움이 될지 이런 거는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활동이랑 체험을 해보니까 정말 준비도 열심히 해주신 것 같아서 감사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오픈아이즈 워크숍은 방역수칙과 안전수칙을 준수합니다. 모든 스태프들은 백신 접종도 완료했습니다. 오픈아이즈는 이번 좋은교사 겨울방학 이벤트를 통해 많은 선생님들과 아이들을 만날 수 있길 기대하며 기다리겠습니다. 오픈아이즈에서 아이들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드세요.